말씀의 실재 삼월 이십칠일 토요일. 법문 그 이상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라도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이라. 또한 그분은 우리로 새 언약의 능력 있는 일꾼이 되게 하셨는데, 이는 법문으로 한 것이 아니고 영으로 한 것이니 법문은 죽이고 영은 살리기 때문이라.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법문 그 이상입니다. 말씀은 영이며 생명입니다. 법문은 죽이지만 영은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은 우리를 짓고 세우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묵상은 말씀이 당신의 영에 들어와 당신에게 개인적인 말씀이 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거나 들을 때 그 말씀에 근거하여 말하도록 영이 고무된다면 그것을 억누르지 말고 말하십시오. 당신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분은 항상 당신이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곳에 영광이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기 전까지는 어떤 결과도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말씀은 당신에게 그저 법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 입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며 마귀를 무너뜨리고 삶의 역경을 이기는 성령의 검입니다. 당신의 재정이나 건강 및 가족에 대해 갈망하는 변화는 당신 곧 말씀에 대한 당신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구 절은 말합니다. 오 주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세워졌나이다. 그분의 말씀은 하늘에 세워져 있지만 반드시 당신이 말씀 고백을 통해 그 말씀을 당신의 삶에 세워야 합니다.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내 길을 승리와 영광으로 인도하는 빛입니다. 나는 결코 어둠 속에 걷지 않습니다. 내 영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유업을 알고 붙잡도록 성령으로 말미암아 계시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